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상공TV 일상공원 마스코트 토끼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상공TV의 일상공입니다. 오늘의 역할극은 글쩍글쩍 뭐였더라? 바로바로 1번 노아 리비노아 사귀다입니다. 레고 신청서에 총 24개 신청들이 있는데 언제 다 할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첫 번째 리비노아 사귀다입니다. 등장인물 소개해볼까요? 고고싱! 그러면 등장인물 소개해볼게요. 고고싱! 먼저 리비, 노아, 가장 안드레아, 나야, 그리고 올리비아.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뿅. 가장 안드레아는 열심히 TV 보고 있고, 올리비아는 손 씻는 중이고, 나야는 무언가를 생각 중. 그렇다면 리비는 뭐를 하고 있을까? 한번 보시죠. 리비도 역시 생각 중이다. 리비의 생각을 들어볼까요? 귀 쫑긋! 아, 노아 오빠가 너무 좋아졌는데 요새. 고백이라도 좀 해볼까? 아, 근데 만약 안 되면 어떡하지? 일단 혹시 모르는 거니까 고백은 해봐야지. 눈눈 안 나난, 눈눈 안 나난. 어떻게 고백하지? 그래. 바깥으로 불러내서 고백을 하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열심히 그동안 콘서트에 나갈 춤 연습 중. 줄줄줄줄줄. 그때 때마침 노아가 나오기 시작하는. 가장 안드레아, 저희 밥 언제 먹어요? 밥? 밥이라. 좀 뒤에는 먹을 것 같구나. 아, 예. 나 뭐하지? 그때 리비가 춤 연습을 하던 중 노아를 발견. 노아 오빠잖아. 노아 오빠, 바깥으로 나와. 어? 어. 리비가 어디 가는 거야? 아, 설마 노아 오빠한테 고백하진 않겠지? 아닐 거야. 나한테 불러놔야겠다. 노아 오빠! 어? 잠깐 바깥으로 나와봐. 나 리비가 나가자 한 것만 좀 나가고, 일단 집에 있어, 내가. 알았어.
하려 하는 순간. 노아 오빠. 어? 왜 그래? 잠깐 나와줄 수 있어? 그래. 그러면 좀 기다려야 될 거야. 나 어디 나갈 데가 있어서. 알았어. 이제 진짜 나가야겠다. 아, 언제 오는 거야? 아, 언제 오지? 분명 올 텐데. 리비야, 왜 불러? 왜 불렀어? 죄송합니다. 아, 노아 오빠, 나랑 사귀어주면 안 돼? 나 진짜 오빠 좋아하거든. 어, 음, 그래, 알았어. 나도 사실 너 좋아했어. 어. 오늘부터 1일이다. 응, 오빠, 들어가자. 어. 아, 근데 나 잠깐 볼일 보러 가야 돼갖고. 잠깐 나 나갔다 올게. 응, 응, 아, 알았어. 나 들어가 있을게. 응, 오빠. 가장 다녀왔습니다. 아, 그래, 다녀왔어? 어, 다녀왔어. <clears throat> 오빠, 밖에. 그냥 여기서 얘기하면 안 돼? 어. 오빠, 나랑 사귀자. 아무리 내가 소심해도 좀 나도 오빠랑 사귀고 싶어서. 어, 다야, 진짜 미안한데 나는 따로 사귀고 있는 사람 있어. 오빠, 솔로 아니었어?
사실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어. 미안해. 안녕. 띠로리 띠로리리. 저는 고백을 실패했어요. 으그으그. 과연 올리비아는 성공했을까요? 밖에 소리 죄송합니다. 실패했어. 그냥 잠이나 자야겠다. 줄. 오빠 왔나 보다. 오빠. 오빠 왔나? 응. 그나저나 아까 전에 왜 부른 거야? 밖에 나와봐. 별로. 여기서 말해. 그냥 아무도 없으니까. 오빠. 나랑 사귀자. 제발. 나 진짜 오빠랑 사귀려고 되게 많이 노력했어. 벌써 두 번째 고백이네. 나 사귀고 있는 사람 있어. 미안해. <laughs> 띠로리 띠로리리. 결국 실패했어요, 저도. 흑흑흑. 과연 오빠가 사귀고 있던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보시죠. 조. 내려가야겠다. 뭐야, 오빠 보러 가야지. 어? 올리비아잖아. 야, 리비. 어? 왜? 너 노아 오빠랑 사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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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안 사귀거든? 흥! 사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사귀는 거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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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들 100%예요, 100%. 에휴, 나는 여기서 못 사귀는구나. 유유유유유유. 그럼 이상 이상우TV 이상구간이었습니다. 안녕. 뿅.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쭈.